나도 저 주황색 공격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?
ESC 누르고 기술 눌러봐. ESC 누르고 영웅 쪽에 기술 있어.
어깨 매치.
그거를 꾹 눌러서 차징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한 번만 그냥 세워 낼 수 있어.
아, 이거구나. 이렇게. 네, 했다 말지.
그 꾹 눌러서
안 걸린 건가?
꾹 눌러서 차징할 수 있어. 꾹 눌러서. 이렇게.
아, 이런 안 걸린 거구나. 그럼 이거 당할 때 주황색이 보이는 건가?
나한텐 보여.
왜 안 맞지?
내가 회피했으니까. 회피했어. 맞아.
어떻게 해? 이거구나. 아, 이거구나. 안 돼!
어우, 씨.
안 돼!
잘 가라.
이야. 잠깐만, 한 번 더? 아, 이거 아닌데? 어떻게 해야 되나? 이거다. 안 돼! 어? 꾸액. 뿅! 오, 멋있네. 여태까지 제일 멋있는 것 같아.
이거보다 더 멋있는 체형 많아. 워든 체형 개멋있어.
덤벼라, 이 악당.
오케이. 조피들이.
어, 안 돼, 잠깐만.
아.
안 돼! 안 돼! 개 아파. 잠깐, 한 번 더? 안 돼! 아깝다.
아, 됐다. 야.
예, 재밌네.
안 돼. 안 돼. 으갸. 아깝다.
으갸.
아, 너무 세다. 이건 꼭 이겨야겠다. 망. 안 돼! 잠깐만! 으갸. 네. 꽤. 결국 져버렸다.
내가 당할 때는.